다시 돌아온 태성티비의 태성이라고 합니다. 이번 저번 화까지는 이제 불새 반지를 조금 모을까 하는데 이번에는 일간 미션도 하나 깨보고 어 요일 던전 극악 에반 삼십육 레벨 만들어서 요일 던전 극악 만들까 합니다. 자, 한번 해보죠.
지피식
잠깐만요. 이 리가 좋다고 들었는데
지피식이면 백전백승.
제 방금 로비 추천팀. 아, 추천팀. 오케이, 이렇게 바꿔, 바꿔지네요. 그럼 크기 한번 깨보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킹도님과 함께 해보고
야, 장전 완료. 빵, 빵. 야, 장전 완료. 빵, 빵.
네, 균형방패 쓰고요.
갑니다.
정면벨트. 네. 오히려 잘 됐죠?
흩날려라.
봄이여 흩날려라. 봄이 흩날린 후에 머리 연습을 상대팀 쓰는데
야, 장전 완료. 빵, 빵.
이걸 쓰는데 자,
날아볼까? 야, 빵.
지금 제가 반사가 있기 때문에 전체 공격을 안 쓰는 게 좋을 겁니다.
야, 빵. 야, 빵.
끝났죠? 침묵. 먼저 침묵을 넣어줍니다. 네. 침묵을 넣, 침묵 넣어주고
야, 빵.
지금 스킬을 못 쓰니 이 스킬이라도 다 죽었죠? 백만 볼트. 자, 반사된 있죠? 델론즈 갑니다. 따다 따 따 따. 아, 델론즈 이걸 무한반복해야 한다니 진짜 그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에반을 레벨업 해야 하니까 다시 할게요.
야, 장전 완료.
먼저 위에 거 세 개 쓸게요. 분열병세
갑니다. 준비.
일투천하나 못 쓰게 됐지만 됐습니다.
야, 야,
에스파다 피 반달하고요.
완료.
신의 이름으로.
에반이 직사가 걸렸습니다. 지금 룰이 먼저 없애고
야,
이걸 써야겠네요. 어쩔 수 없이
고스트 모드 작동.
직사 없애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오케이. 침묵 관리고 침묵 스킬 반사, 반사 이고요. 지금 제일 멍청한 게 지크입니다. 침묵이라 다 침묵 지키려고 지키는 상관없습니다. 멍청한 지크. 지금 반대매너 벌써 입었죠. 또 있죠. 역시 멍청한 지크. 세인이 있네요. 세인 죽었어요. 이걸로 끝내버려. 저 멍청한 지크 또 입었어요. 너무 지크가 지금 너무 생각을 안 하네요. 지크가.
야, 장전 완료.
지크가 생각을 너무 안 해서
야,
사라져라! 지금 니아랑 볼트 죽었습니다.
야호! 대장님, 저
또 이겼네요. 이걸 무한반복해야 한다니 조금 힘든데 내려가줘야 돼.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킨도님 내리고 삼십오 레벨이 언제 만들어질지 모르네요. 삼십육 레벨이 아직 삼십사 레벨이네. 어쩔 수 없는 거겠죠 뭐.
빠라빠라빠라. 음. 어쨌든 멍청한 이하는 또 반사됨을 입었습니다. 근거리 연사 다다다다다 반사 반사됨 영 있죠. 정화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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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서 지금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저희 큰일 났습니다. 자, 턴 지난 이 턴 지나 에반 죽습니다.
야, 장전 완료.
빨리 끝내야 합니다.
갑니다.
어, 에이스 살아있고요. 다 살아있네요.
달빛 더 앞에 사라져.
사라져라.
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.
오케이, 에반 레벨 삼십오 레벨 드디어 만들었습니다.
야, 장전 완료.
지금 전체 침묵 상태입니다. 지금 멍청한, 멍청한 델로드는 또 데미지 입었습니다.
야, 장전 완료.
지금 에스파다를 먼저 없애야 해요. 이제 아 멍청 와 반사댐 지크 반데미 자기 데미지에 반 반이나 입었죠. 도박으로 부숴버려. 지금 또 입었죠. 또 공격하죠. 반사 있어서 시간 조작 시간을 조작했습니다. 빵이야 빵이야. 크리스탈 살았네요. 음, 정작 필요한 애들이 없으니 어떡하나. 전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태요.
신의 이름.
불사를 살아나죠? 어둠의 일격 즉사. 지금 에이스가 침묵 상태이므로 못 쓰는데 이게 있으면은 스킬이 없, 쓸 수가 없으니 이거
야, 장전 완료.
음,
날아볼까? 아, 완료. 고스트 모드 작동.
아, 씨.
포착 완료.
지금 또 없앴죠?
야호! 대장님, 저 봤죠?
역시나 써야네. 에반.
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.
음, 아직 극한은 못할 것 같고. 아니다. 오케이. 일간 미션 남았잖아요. 그거, 아, 그거 하나 해볼게요. 일간 미션 하나가 남았거든요. 일간 미션 하나가 남았어요. 아, 시간이 안 되네. 여기까지 일, 여기까지 이 다시 사 편, 이 다시 삼 편이었나 이 다시 사 편인지는 잘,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끝!